가라아게 소살 얼큰 세 개, 소살 두 개 먼저 나와야 돼요.
네. 오천에서 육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장사할 때는 하루에 오만 원 판 날도 있었거든요. 제일 많이 가져갔을 때가 오십만 원? 제가 뭐 빌릴 수 있는 데가 카드론밖에 없더라고요. 무모하지만 천오백만 원 빌리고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 롯데백화점 있거든요. 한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브레이크 타임 때 가서 앉아서 쉬고 그때는 그렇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 아내가 오늘은 바빴어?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거짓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잘 돼가고 있어. 잘 될 거야. 집에서 이제 저만 바라봐주는 아내도 있고 가족들도 있고 하니까 열심히 해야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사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네네. 옷 갈아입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영등포에서 쌀국수집 운영하고 있는 서른여섯 살 정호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침에 오시면은 어떤 거부터 준비하세요?
점심 장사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
쌀국수 한번 먹어보고
이건 어떤 고기예요?
차돌양지라고 육수 끓일 때 같이 끓이는데 토핑으로도 같이 쓰고 있거든요.
장사하신 지는 얼마쯤 되신 거예요?
영등포 지역에서 육 년째 장사하고 있거든요. 열 평 정도 되는 조그만 매장에서 운영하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매장이 몇 평 정도예요?
저희 평수는 오십 평 정도 되고요.
한 달 매출은 얼마 정도 나와요?
평균적으로 오천에서 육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제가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인건비를 조금 더 투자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장사가 잘 된 편이셨던 거예요?
어, 그건 아니에요. 처음에 장사할 때는 하루에 오만 원 판 날도 있었거든요. 그날은 진짜 집에 가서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는 마이너스인 날도 정말 많았고요. 제일 많이 가져갔을 때가 오십만 원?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여름에 에어컨 시설이 잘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여기 롯데백화점 있거든요. 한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브레이크 타임 때 가서 앉아서 쉬고 그때는 그렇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
업종을 쌀국수로 해야겠다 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요리를 스무 살 때부터 시작했었거든요. 양식도 하고 한식도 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음식을 하다 보면 질리더라고요. 혼자서 베트남 여행을 가게 됐어요. 쌀국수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쌀국수는 어딜 가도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처음 시작하실 때 창업 비용은 얼마 정도 드신 거예요?
이천삼백만 원 정도? 제가 뭐 빌릴 수 있는 데가 카드론밖에 없더라고요. 무모하지만 천오백만 원 빌리고 오픈하는 데까지는 이천삼백만 원? 엄청 싸게 했었죠.
매출을 좀 올리게 된 사장님만의 비결이 있나요?
홀에 손님이 너무 없어서 배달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했었거든요. 배달을 시작하고 나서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 뒤로 배달 매출이 막 급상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많게는 육천 이상까지도 했던 것 같아요.
장사를 해야겠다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희 아내가 미국 사람이거든요. 매년 크리스마스 때 미국을 같이 갔었거든요. 장모님하고 장인어른이 공항에 데려다 주면서 안아주시면서 우리 딸 좀 잘 부탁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이 타지에서 생활하는 아내를 부모님들은 얼마나 걱정을 많이 하실까. 내가 어떻게든 이 아내를 행복하게 해드리고 부모님께 안심시켜드려야겠다라는 다짐을 좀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여유가 있었던 편도 아니어서 와이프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겠더라고요. 결론은 내 가게를 차려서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좀 와이프를 더 행복하게 해줘야겠다 생각으로 매장을 운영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좀 장사가 많이 안 되셨잖아요. 그때는 좀 어떠셨어요?
아, 진짜 그때는 너무 집에 가기도 싫고 아내가 오늘은 바빴어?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는 거짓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잘 돼가고 있어. 잘 될 거야. 아내가 되게 긍정적인 편이라서 돈은 자기가 벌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운영해 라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정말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미안하고 너무 고마워요.
안녕.
왔어요? 저희 어머니세요.
어머니랑 처음부터 장사 같이 하셨던 거예요?
처음에 동업자분이 있으셨어요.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개인적인 일을 하신다고 가셨어요. 일할 분이 없으니까 어머니한테 좀 부탁을 많이 요청을 했죠.
좀 아드님이 처음 장사한다고 했을 때 좀 어떠셨어요?
엄마가 걱정할까 봐 얘기를 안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얘기를 해서 너무 놀랬죠. 좀 많이 반대를 했죠. <laughs>
장사 잘 되고 계시잖아요, 지금은. 좀 어떠세요?
너무 좋죠, 지금이. 근데 장사를 하다 보니까 애가 건강이 많이 나빠지니까 항상 걱정이에요.
사장님께서는 어머니랑 장사하시면 어떠세요?
결혼하고 나서 많이 못 보잖아요. 맨날 보고 이런저런 얘기할 수 있고 부모님 맨날 보는데 그게 제일 행복한 거 아닐까요? 네, 안녕하세요. 왔어? 저희 직원입니다. 향신료 준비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스물여섯입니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사 년 됐습니다.
어, 사 년 동안 일하는 게 좀 쉽지 않은데 어떤 점이 좋아서 오래 일하실 수가 있었을까요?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본인들은 일 안 하고 직원들한테 시키려고만 하잖아요. 사장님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사장님의 그 성실함에 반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작년에 워크샵으로 전 직원 다 베트남으로 출장 갔다 왔거든요. 직원들이 실제로 베트남에서 음식을 먹어본 적은 없잖아요. 그런 경험도 같이 시켜줄 겸 다 같이 갔다 왔어요.
워크숍 다녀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사장님한테 되게 감사했죠. 해외 어디 가는 게 처음이었는데 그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많은 경험을 하고 왔던 것 같습니다.
직원분께서 나중에 자기 가게를 하고 싶다 이러면은
아, 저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죠. 저야 너무 고맙죠. 저렇게 열심히 도와주는데 제가 어떻게 안 도와줄 수가 있겠어요. 불신영면 어떻게든 다 지원해줘야죠. 장 좀 보고 올게요.
예.
직접 가서 사시는 이유가 있나요?
업체를 통해서 받으시는 분도 많지만 품질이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신선한 야채를 먹을 수 있게 장을 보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오늘은 뭐 사신 거예요?
고수요, 고수. 많이 찾으셔가지고.
쌀국수 지금 나가는 건가요?
손님들한테 나가기 전에 맛을 체크하고 있거든요.
오늘 쌀국수는 좀 어떤가요?
너무 맛있습니다. 개운하네요.
소살 스튜 추가 매콤 팟타이 하나요?
네.
장갑은 사용하시고 바로바로 바꾸시는 거예요?
예예. 상태가 안 좋으면은 버리고 다시 끼는 편이에요. 소고기 쌀국수 하나 커플 세트 들어왔어요.
네.
아, 맛있겠다.
어떤 거 주문하신 거예요?
저희는 세트 메뉴 파인애플 볶음밥 시켰어요.
몇 번 와보셨었나요?
오늘 처음 왔는데 네이버에 치니까 처음으로 뜨더라고요. 음, 맛있어.
두 번에 가라아게 소살 얼큰 세 개.
에피 모듬 하나 먼저 나와야 되나요?
아니요, 소살 두 개 먼저 나와야 돼요.
네.
지금 엄청 열심히 이렇게 장사하고 계신데 원동력이 어떤 걸까요?
같이 일하는 직원도 되게 열심히 해주고 집에서 이제 저만 바라봐주는 아내도 있고 가족들도 있고 하니까 열심히 해야죠.
이건 뭐 만드시는 거예요?
월남쌈이라고 라이스페이퍼에다가 같은 야채랑 고기랑 싸서 드시는 음식이거든요.
이렇게 좀 바쁘시면은 어떠세요?
이게 너무 좋죠. 힘든 것도 모르고 좋아요. <laughs> 먹어야지 일할 맛이 나죠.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점심 장사만 해서 매출이 얼마 정도 나왔어요?
홀은 네네, 배달은 네, 이거랑 다른 플랫폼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칠십만 원, 십구만 원 정도? 한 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월달 기준으로 배달은
홀은 이천구백만 원 정도예요?
네, 달이 짧아가지고 이월달은
아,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너무 긴장을 해서 하루 종일 무슨 말을 했는지 전혀 모르겠고요. 그래도 즐거웠던 기억 같아요. 피디님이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아, 네.
앞으로 뭐 사장님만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지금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고 좀 더 좀 많이 벌 수 있는 기회를 좀 주고 싶어가지고 직원들이랑 같이 직영점을 운영하고 싶은 계획 중에 있습니다.
사장님을 응원해주시는 아내분한테 영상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와이프가 한국말을 잘 못해가지고 영어로 그냥 조금 짧게나마 <laughs> 하려고 합니다. 네. You always be my side. Thanks for everything. I'm gonna make you happier forever. I love you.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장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꾸준히 노력하시고 공부하시고 고객들한테 좀 더 집중한다 그러면 계획하시는 금액이나 매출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화이팅 하시고 어, 저 또한 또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앞으로 하시는 일 장사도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이파이브 한번 하겠습니다.